철수가 중계 방송 자체가 소통이 목적 아닙니까? 이런 소통하는 시간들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자가격리되어 있는 상태이기도 하니까 이렇게 인터넷으로 소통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런 자리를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로 벌써 철수가 중계 5번째인데요. 이렇게 그 소통의 기회를 저는 계속 만들려고 합니다. 미리 공지를 제가 올려드렸었죠. 여러 가지 고민이 있으실 텐데 그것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생각한 바들을 답해드리는 시간을 가지겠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고민을 올려주셨습니다. 제가 처음 그 청춘 콘서트를 한 것이 카이스트 교수 때입니다. 아마도 2010년 정도로 기억이 되는데요. 10년 만에 청춘 콘서트 때 그때 또 생각을 되살려서 여러 가지 고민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으신데요. 보니까 취업과 진로 고민이 참 많으십니다. 그 중에서 몇 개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먼저 줄리앙님, 요즘 청년들의 사자성어를 아십니까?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존재의 허무함과 비전 상실에 청년들의 울음이 담겨 있는데요. 안철수 대표님은 청년 시절에 길을 잃어 방황했던 적이 있었나요? 그 시절 에피소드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지금까지 걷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사실 저도 크게 방황을 한 게 같은 나이 때입니다. 저 30대 때입니다. 그 전까지는 10대 후반에 부터 시작해서 30대 초반까지 의사로서의 길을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의사가 될 줄 알았습니다. 다른 추호의 어떤 의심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컴퓨터 바이러스를 만나게 되고 이것을 해결하면서 또 많은 사람들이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묵묵히 이 일들을 계속 해왔던 거죠. 그래서 의사로서의 삶도 병행하면서 바이러스 백신을 새벽 3시부터 6시까지 일어나서 7년간 만드는 일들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도저히 두 가지 일을 동시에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또 컴퓨터 바이러스가 매년 그 당시만 해도 2배씩 늘어났습니다. 새벽 3시간만 해서는 도저히 이 일을 못하는 거죠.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었는데요. 1년 고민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어느 일을 내가 더 잘할 수 있는가? 어떤 일이 내가 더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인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인가? 거기서 조금 나뉘었습니다. 물론 환자 한 분 한 분 도와드리는 것도 참 의사로서 의미 있는 일이지만 의사는 저 말고도 세상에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훌륭한 의사가. 그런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컴퓨터 바이러스 백신 만드는 건 거의 저 혼자였었기 때문에 제 인생을 한번 던져보자. 그래서 그동안에 나름대로 열심히 일하고 쌓아왔던 의과대학 박사, 교수 다 버리고 캄캄한 어둠 속으로 뛰어들게 됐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 <laughs> 너무 시간을 오래 쓴 것 같은데요. 조금 더 짧게 짧게 말씀을 드려야죠. 두 번째 분도 취업과 진로에 대한 고민입니다. 라디움님입니다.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올 변화에 대해서 10대나 20대 학생이 아닌 직장인들은 어떤 대비를 해야 할까요? 유능한 21세기 인재들에 비해서 무능한 선배가 될까봐 걱정입니다. 저는 지금 하고 계신 일 열심히 하시면서 항상 자기 관심의 범위를 넓히는 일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취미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른 분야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게 절대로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30대 분들에게는 열심히 다른 분야도 공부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최소한 1시간만 낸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꾸준히 해보시면 그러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경제 문제 질문을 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동생과 창업 준비 중인 2030입니다. 올해 말 미용실 창업을 계획 중인데 현재 코로나로 인해 꿈을 접어야 하나 합니다. 둘 다 퇴사하고 창업하려고 했는데 경기가 너무 안 좋다고 다들 말립니다. 올해까지는 회사를 다녀야 할까요? 코로나가 언제까지 갈까요? 정말 어려운 질문이고 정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코로나가 언제 끝나게 될지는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에 봄에 그 창업 계획을 세우셨다면 이건 미루시는 게 당연합니다. 다시 가을쯤으로 저는 계획을 세우시면 어떤가 생각합니다. 물론 그때도 계속 상황들을 보시고 또 준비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미리 여러 가지 꼼꼼히 따져보고 점검할 거 다 점검하고 그렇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준비에 투입한 시간만큼 사실은 그 실패 확률을 많이 낮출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결혼에 대한 <laughs> 질문입니다. 이름은 박 과장님이고 40대 수원 사십니다. 사귄 지 2년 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둘 다 나이가 있어서 결혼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결혼을 꼭 해야 하는 것인가 고민됩니다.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한다는 결혼을 해야 할까요? <laughs> 대표님은 결혼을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인데요. 다른 어떤 개인적인 사정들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결혼은 꼭 하는 것이 좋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깨닫지 못하지만 결혼을 해서 한 사람과 인생의 많은 부분들을 공유하고 같이 산다는 거 정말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결혼하고 나서 알았습니다.
삶이 완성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할 때도 있고 불행할 때도 있고, 그런 순간순간이 아니라 길게 보면 다른 가정에서 태어난 정말 타인과 만나서 함께 운명을 같이 한다는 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결혼해 보시면은 아시게 될 겁니다. 서로 이해하려는 그런 노력들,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는 노력들, 특히 아이를 낳으면 저는 아이도 꼭 낳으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경험 안 해보면 모르십니다. 그게 얼마나 나를 완성된 한 사람의 인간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것인지. <laughs> 이렇게밖에는 제가 조언은 못 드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또 보니까 교육 분야 고민도 당연히 많으시죠. 그 중에서 하나를 보니까 마이웨이님입니다. 40대 분이고 서울에 사십니다. 올해 고3이 된 자녀를 둔 학부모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개학이 4월로 미뤄졌다는 뉴스를 보고 딸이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현 사태에 흔들리지 않고 어떻게 하면 집중하고 공부할 수 있을까요? 고3들에게 응원의 말 전해주세요. 예, 정말 고3 학생분들 그리고 또 학부모분들이 지금 상황이 아마도 제일 고통스러우실 겁니다. 달라진 환경에서 나름대로 얼마나 내가 잘 적응하고 여기서 또 열심히 하는가. 집에 있다 보면 조금 풀어지기가 쉽지 않습니까? 갑자기 배가 고픈 생각이 들어서 집에 있는 냉장고 가서 뭘 먹고 해야지. 옆에 침대가 있으니까 누워서 공부하다가 저절로 잠이 들기도 하고 아마 이럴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것부터 한번 극복하는 훈련들 해보시면 어떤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마음을 먹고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문은혜님입니다. 31살이라고 하시고요. 경북에 사십니다. 저는 집안일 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laughs> 고민입니다. 혹시 안 대표님도 집안일 하세요? 살림 노하우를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요. 자가격리하면서 집에서 생활하는 것, 슬기로운 격리생활? 거기서 아마 보셨을 텐데요. 그러면 이제 썼던 면은 집어넣고 다음 쓸 때 대비해서 정수기에 항상 물을 또 채워 넣습니다. <laughs> 집안일 합니다. 누가 대신 치워줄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저 나름대로 방법은 일단 그때그때 치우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 널어놓으면 자꾸 양이 많아지면 더 치우기가 싫습니다. 틈날 때마다 저 집안일, 치우는 일 한다. 그게 요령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철수가 중계 아마도 이번 주 일요일 날 저는 이제 자가격리가 끝납니다. 일요일 날 오후가 되면 끝납니다. 아마도 집에서 하는 것은 오늘이 마지막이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다른 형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이런 소통하는 시간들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많은 분들 덕분에 저도 자가격리 생활 슬기롭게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